중매의 신, 50세 이상 200세 이하, 이혼, 사별, 미혼인 중년 싱글 남녀분들의 이성친구나 재혼 상대를 소개해드립니다. 용기 있는 남자가 미인을 얻는다, 아시죠? 오늘 영상의 주인공을 소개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2766-7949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 심지어 공짜니까 인심 좋게 팍팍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의 미녀를 만나러 가볼까요?
지금은 어느 지역에 거주하고 계세요?
충청도요.
아, 네. 우리 여사님은 몇 년생일까요?
65년생요.
우리 여사님 자녀는 몇 분 있으세요?
딸하고 아들 둘이 있어요. 결혼했어요, 둘 다.
아, 둘 다 다 했고 우리 여사님 혼자 생활하고 계시나 봐요.
네.
네. 여사님은 사별하신 건가요? 이혼하신 건가요?
아, 이혼했어요.
아, 이혼하셨어요?
네.
우리 여사님 건강은 어떠신 편일까요?
몸은 건강해요. 건강검진을 꼭 받으니까 뭐 그렇게 아픈 때는 없어요.
약 드시는 것도 없고?
네.
네, 좋아요. 술이나 담배는 그러면 하시는 편일까요?
안 먹고 피지도 않고 근데 맥주는 이제 가족끼리 모였을 때는 한 잔은 꼭 먹거든요.
그래요, 좋아요. 여사님 종교는 있으실까요?
저는 불교예요.
어디 여행 가거나 놀러 가거나 하면 산에 들리면은 절도 가고 그러겠네요.
네, 저는 석가탄신일도 가서 초 켜고 그래요.
아, 그러면 상대방도 꼭 불교이기를 바라나요?
그런 건 상관없어요.
네. 여사님 키와 체형은 대략 어느 정도 되세요?
키가 한 1cm 좀 줄은 것 같더라고요. 집에서 놀다 보니까 살도 좀 쪘고 그래서 키는 59고 몸무게는 60이에요. 헬스장을 매일 가도 이렇게 살이 찌더라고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59에 60이면 이상적인 키와 체형이에요. 그러면 주변에서 내 외모나 분위기 때문에 자주 듣는 말이 있으실까요?
저는 몸매나 얼굴이나 이렇게 조금 이쁘다 소리는 많이 듣고 호강한다 소리도 많이 듣고
그러면 우리 여사님 성격은 어떤 스타일인지 조금 우리가 알아야 또 우리 선생님들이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어때요?
그냥 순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순한 편이고 남 얘기도 많이 들어주고 제가 많이 손해도 많이 지금까지 보고 살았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성격이 깔끔하니까 상대방도 깔끔하고 이미지 잘 어울리는 사람하고 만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누군가 나를 좋아하게 된다면 나의 어떤 매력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세요?
음식 같은 것도 혼자도 이렇게 음식을 제가 이제 다 갖춰가지고 이렇게 먹는 편이거든요.
막 그냥 한두 가지 먹는 게 아니고 다 갖춰서 웬만하면 먹으려고 하는 편이고 그래서 저는 조금 내 마음을 풍요하게 <laughs> 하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상대방하고 만나면 같이 뭐 내가 맛있게 뭐 해줄 수도 있고 같이 또 맛있는 데 돌아다니면서 먹을 수도 있고 또 운동도 같이 하고요. 산책도 같이 하고.
우리 여사님 또 다른 매력은 뭐 그냥 대강대충이 아니다. 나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있으셔 가지고 식사를 하더라도 다 갖춰서 나를 그만큼 대우를 하는 편인가 봐요.
네, 저는 그래요.
취미생활도 같이 할 수 있고 그쵸?
네.
운동이든 뭐 여행이든 같이 하고 요리도 또 솜씨가 있으니까 준비가 다 돼 있는 분이시네요.
네, 그런 건 다 준비돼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사랑스러운 여사님은 사랑에 빠지면 어떤 여자로 변하는지 들어볼까요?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생긴다면 저는 올인할 것 같은데요. 대화도 나누고 지금까지 살아온 거 서로가 얘기하면서 아픈 부위도 서로 감싸주고 배려하고 배려가 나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가 마음에 들면 저는 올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손해를 많이 봤답니다.
아, 우리 여사님은 조금 사랑에 올인하는 스타일이네요.
네네. 제가 좋아하면은. 나도 상대방을 챙겨주고 상대방도 나를 믿고 챙겨주고 서로가 그렇게 하고 친구처럼 연인처럼 지내다 다음에 서로가 마음에 맞으면 같이 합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마음에 들으면 제가 또 리더도 할 거고 그분이 뭐 조금 아니다 싶으면 제가 또 조금 좋은 쪽으로 이렇게 이제 말씀도 내가 해 드릴 거고 만나보고 마음에 있으면 저는 끝까지 갈 거예요. 올인할 거예요. 이제 진실된 남자를 저는 원하거든요. 재산이 많은 것도 필요한 것 같고 남 배려해주고 서로 챙겨주고 하는 진실된 남자, 저는 그 남자를 원하거든요.
아, 좀 재산보다가는 조금 더 진실한 분이 다가왔으면 좋겠다.
네.
아, 알겠어요. 그러면 그런 좀 진실한 분을 만난다면 어떤 모습이면 좋겠다고 상상을 하세요?
아기자기하게 뭐 나중에 서로가 맞으면 아기자기하게 살고 뭐 저는 신혼처럼 막 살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뭐 혼자 있었으니까 저는 제가 좋아하는 남자가 생긴다면 제가 최선을 다할 것이고 아기자기하게 잘 살 것 같아요. 신혼처럼 살 것 같아요.
우리 여사님 말 들어보니까 좋은 분이면 재혼의 생각도 있으신가 봐. 그쵸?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우리 여사님 그러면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나도 모르게 이렇게 변한다 하는 게 있을까요?
뭐 좋아하는 사람 앞에 있으면 저도 뭐 이제 제가 또 애교도 많거든요. 애교도 많고 노래하는 것도 참 좋아합니다. 저는 시니어 트롯 가서 노래도 하고 음악 같은 걸 되게 좋아해요. 제가 장구도 치고 다 하거든요. 그래서 좋아하는 친구가 생긴다면 같이도 뭐 음악적으로도 같이 일도 하고 그렇게 유도도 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장구도 할 줄 알고 또 어떤 악기 할 줄 아세요?
뭐 장구도 하고 또 색소폰도 좀 불고 네, 뭐 아주 잘하지는 않은데 드럼도 좀 치고 좀 그런 저 혼자 많이 좀 배우러 다니는 편이에요.
아, 그러면 우리 여사님이 노래도 좋아하고 악기나 이런 취미가 있으시니까 또 이런 취미가 있는 선생님이 또 연락을 하셔도 같이 공유하고 취미생활을 할 수 있어서 더 좋겠어요.
네네. 음악을 못해도 저 마음에 든 사람 있으면 음악 쪽으로 같이 다니고 또 현장도 가보고 그럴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 우리 여사님이 찾고 있는 그런 분은 어떤 분인지 이상형 구체적으로 들어볼까요?
70이나 75 정도 되면 되고요. 자기 앞가림 잘하신 분. 뭐 근다고 해서 뭐 아주 잘 사는 분 이런 분은 아니고 서로 그냥 조금 여유 있게 있어서 이렇게 여자도 좀 보듬어 줄 수 있는 그 경제권이 있는 분은 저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여사님이 생각하는 나이 차이는 본인 나이에서 위아래로 어느 정도까지 괜찮으세요?
저 밑으로 한 2살 연하도 괜찮고 우로 4살, 5살 정도도 괜찮아요.
네. 우리 여사님 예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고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아, 저는 제가 개인 사업을 지금까지 했거든요. 그 손을 떼고 집에서 이제 그냥 놀고 있는 지가 1년 됐어요.
그러면 우리 여사님 경제적인 부분도 살짝 말씀을 해 주실까요?
그냥 집 조그만 아파트 하나 있어요. 한 채 있고 또 아들, 딸 이렇게 출가시키는데 조금 도움 주다 보니까 제가 살 집 혼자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어요.
네. 혹시 연금도 있을까요, 여사님?
연금은 없어요. 없고 이제 제가 따로 들은 개인연금 그건 좀 있고요.
아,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이성분들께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남은 인생 서로 뭐 진실되게 만나서 서로 친구처럼 연인처럼 지내다가 서로 마음에 맞으면 아기자기하게 잘 가정도 꾸려 나갔으면 저는 그게 최고 소원인 것 같아요.
방금 소개해드린 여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010-2766-7949 중매의신으로
433번.
여성이라고 문자 주세요.